네, 이사야 우리 계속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다 받으셨어요? 네. 못 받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못 받으신 분 좀 나눠주세요. 저기도 여기 성일 형제나 그쪽에 다 여기도 앞에 또 또 못 받은 사람 됐어요? 네. 네, 우리가 지금 이사야를 하다 보니까 이게 도대체 어디를 하고 있는지 그냥 계속 심판 얘기 나오고 막 이래서 흐름을 좀 말씀드릴게요. 거기 일 장부터 우리가 총 육십육 장 중에 십이 장까지가 유다를 향한 심판. 근데 이 심판에는 반드시 회복이 있어요. 심판과 회복. 이사야 전체 내용이 심판과 회복이에요. 그래서 이 심판이 있고 또 회복이 있고 심판과 회복이 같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장까지 유다를 향한 심판, 특별히 이사야가 그 제일 밑에 보면 대략 웃시야가 죽던 해, 그러니까 비씨 칠백사십 년부터거든요. 이때부터 약 사십 년간 칠백일 년 정도까지 이때 사역을 했단 말이죠. 주로 유다를 중심으로 했어요. 유다를. 그래서 무려 열두 장이나 이렇게 유다를 대한 심판, 그 다음에 우리 어저께까지 살펴본 이십삼 장까지 열방을 향한, 여기 뭐 바벨론, 아수르, 뭐, 뭐 에돔, 모압 뭐 다 들어가요. 여기요. 애굽, 구스 뭐 이런 식으로 그 나라들의 현재 문제가 뭔지, 두로, 시돈 이런 거, 아라비아 이런 거 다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심판도 있고 회복도 이제 이렇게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북왕국 이스라엘에 대한 이십팔 장부터 삼십삼 장까지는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이에요. 아까는 유다에 대한 심판이었죠. 십이 장. 근데 여기는 이제 장수가 훨씬 적어요. 어, 여섯 장, 한 절반밖에 안 돼. 관심이 지금 유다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제 다시 심판과 회복을 잠깐 얘기한 다음에 이 민족, 현재 민족의 장래에 대해서, 그래서 히스기야 왕의 통치를 통해서 민족의 장래를 얘기하는 거다. 여기까지 대략 크게 심판 부분이고, 사십 장부터, 그러니까 이사야는 사십 장부터 회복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구원과 회복. 그러나 이것이 이제 압제로부터 회복당하고 포로로부터 돌아오고 뭐 이런 내용이지만 이게 결국은 또 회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진짜 우리 인간의 회복은 메시아를 만날 때 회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사십구 장부터 오십칠 장까지 이게 흥미진진하겠죠, 이 대목이. 아, 근데 오래 못해, 이거는. 이거는 이제 다음에 우리 또 사십 할 때 그때 하면 좋겠죠. 예, 이건 한 내년쯤엔 이거 하겠죠, 우리가.
우리가 요번 삼 주 요 할 때 되도록이면 한 삼십오 장, 요 삼십구 장 심판을 끝내야 하면 좋겠어요. 그래야 다음에 할 때, 에, 회복에 대한 거 하면 좋죠. 회복. 특별히 메시아를 통한 구원 사역과 회복. 이, 이 흐름에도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이스라엘이 막 그때 힘든 압제로부터 나와서 회복되고, 그것이 다가 아니다. 우리 인생이 자기가 원하는 게 회복되고, 자기 뭐 가정의 문제가 풀리고, 남편의 문제가 풀리고, 뭐 아내의 문제, 자식의 문제가 풀리고, 이런 게 회복 같지만 얼핏 보면 회복 같아요. 육신의 병으로부터 회복. 그러나 우리는 몸만 있는 존재가 아니라 영이 있기 때문에 주님을 만나야만 참된 진짜 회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사십구 장부터 오십칠 장. 빠지면 안 되겠죠, 이날? 요거 할 때 여러분들이 진짜 회복. 그리고 이제 영광스러운 우리의 미래. 이것도 꼭 들어야지, 나그네 길에서. 그럼 지금은 안 듣냐? 아니죠. 지금도 우리는 이런 심판, 무엇이 잘못됐는가, 우리의 어느 부분을 고쳐야 될지 이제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알고 그러면 아, 오늘 이십사 장은 이제 지금까지 어, 개별 나라에 대해서 심판을 했고 이제는 유다를 포함하여 세상 전체에 대해서 어, 다루고 있구나, 이렇게 이제 알면 되겠습니다. 이십사 장 일 절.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어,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니. 여기 지금 얘기하는 것은 어, 예, 좀 전체적으로, 지금 전체적으로 예, 하나님의 일반적인 심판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주로 어떤 심판을 하시는가? 거기 일 절에 보니까 땅을 황폐케 하는 거, 땅을 황폐케 하고 주민을 흩으신다. 거기서 이렇게 편안하게 살 수 없도록 뭐 포로로도 되게 하시고 흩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절에 보면은 백성과 제사장이 같을 것입니다. 생각할 수도 없던 거예요, 그 당시에. 종과 상전이 같다. 여종과 여주인이, 사는 자와 파, 파는 자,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다. 이 말은 뭐냐면 완전히 질서가 깨지는 걸 얘기해요. 예. 어떻게 종이 상전과 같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그 개념에 예. 완전히 백성과 제사장이 같다. 이거는 혼돈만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내리는 재앙 중에 우리가 이렇게 안정을 찾지 못하는 거가 있고 또 이렇게 혼, 아주 혼란스러운 거. 우리나라도 그렇죠. 요즘 세, 세상이 다 이렇게 질서가 많이 깨져 있어요. 그리고 아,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래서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또 땅이 그 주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다. 그러니까 이 땅이 저주를 받아서 제대로 열매를 어, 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참 슬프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 하나님이 내리시는 재앙은 또 이렇게 땅이 제대로 열매를 못 맺고 땅에 이런 많은 그런 질서들이 깨지고 땅이 쇠잔해, 예, 세계가 쇠잔하고. 예, 근데 그 이유를 잠깐 얘기했죠. 오 절에 예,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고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신실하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래서 땅의 주민이 불타서 남은 자가 적도다. 예. 그래서 그 땅에 많은 사람이 죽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칠 절부터 구 절까지는 특별히 살긴 살아도 이 기쁨이 없다는 거예요. 기쁨. 칠 절에 보면 새 포도즙이 슬퍼하고, 이제 의인화죠. 포도나무가 쇠잔하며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탄식하고 솟구치는 기쁨이 그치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수금 타는 기쁨이 그쳤으며 노래하면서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고 독주는 그 마시는 자에게 쓰게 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리시는 재앙 중에 일반적인 재앙을 얘기할 때 기쁨을 거두시는 거, 이게 참, 참 이거 답답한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기쁨이 없다고 생각해보세요. 우리 삶 속에. 예? 이 즐거움. 그래서 살다 보면 즐거운 것들이 있잖아요, 우리에게. 그게 없다고 생각해보세요. 지옥이죠, 뭐. 원래 이 땅이 지옥인데 우리는 기쁨을 누리며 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이 땅에 되어지는 걸 봤을 때 우리가 무슨 기쁨이 있고 무슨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위로부터 오는 그 기쁨, 이 땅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위로부터 오는 그 기쁨과 평안, 이런 걸 갖고 사는데 이 땅에 이제 기쁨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꼭 구약시대만 아니라 지금도 살면서 이렇게 별로 기쁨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별로 뭐 즐거움도 없고, 에이 뭐 마지못해 살죠, 뭐 죽지 못해 삽니다, 뭐 이런 얘기 가끔 듣잖아요. 하늘의 기쁨이 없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오는 기쁨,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서 오는 그런 기쁨들. 이 근데 그런 기쁨이 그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 절에 보니까 또 약탈을 당해. 성읍들이 약탈을 당하고 즐거움이 사라지고, 십이 절에 보면 또 성읍이 황무하고 성문이 파괴됐다. 예. 성문은 특별히 그 앞에서 우리가 공적인 모임, 광장, 거기서 법정이 생기고 열리고 막 이런 삶의 아주 중심지인데 그런 게 다 파괴되었다는 거예요. 어쩌면 침략을 당했다고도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곧 감람나무를 흔듦같이 포도를 거둔 후에 그 남은 것을 주움 같을 것이라. 즉 사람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대부분이 이제 많이 죽어가지고 그렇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고 나니까 지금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하나님이 일반적인 이런 내리시는 재앙을 설명하고 이런 일이 있은 후에 십사 절부터 십육 절 이제 사람들이 제대로 정신 차려서 이런 재앙을 당해놓고서는 하나님을 섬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리가 십사 절에 소리를 높여 부를 것이며 여호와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그러므로 너희가 동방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며 바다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그래서 동방이라고 하는 것은 바다가 지금 서쪽에 있잖아요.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 예, 금방 그런 게 떠오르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디든지 예, 이렇게 어, 그분을 전 세계가 바다의 섬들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그래서 거기 특별히 십오 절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만큼 세상 사람들이 참된 이제 진리를 아는 거죠. 이스라엘 하나님이 진짜거든요. 이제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 하나님의 재앙을 받고 난 후에 인생들이 비로소 하나님을 찾는다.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아주 중요한 공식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이 어려움을 겪고 주님께 돌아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꼭 어려움을 겪는다고 꼭 돌아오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돌아오는 건 은혜인데 보통 그런 어려움을 이용해서 돌아올 수만 있다면 참 좋은 거죠. 난 이 문제 때문에 너무 속상하다. 이 무, 그걸 놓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지렛대가 되는 거예요. 자기가. 우리가 알아야 돼요. 벌 주시는 하나님의 의도는 괴롭힘이 아니라 결국 제대로 살게 하려고. 그래서 십사 절부터 어, 십육 절까지 거기 보면은 예, 이런 걸 통하여 이제 제대로 된다. 이걸 이사야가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소망이기도 하죠. 그래서 어, 땅 끝에서부터 십육 절 노래하는 소리가 우리에게 들리기를 의로우신 이에게 영광을 돌리세 하도다. 그런데 이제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예, 이러한 재앙 이후에 하나님을 섬기는데 지금 그는 이런 일에 앞서서 지금 현재 그 엄청난 현실을 바라보고 그러나 나는부터 시작해서 예, <clears throat> 이십 절까지 보니까 현실을 바라보고 아주 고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신자가 심히 배신을 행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배신자라는 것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모든 자들, 다른 말로 땅의 주민 십칠 절에 그들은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이르렀느니 두려워하는 두려운 소리로 말미암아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빠지겠고 함정에서 올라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동함이라. 땅이 깨지고 깨지, 깨지고 깨지며 땅이 갈라지고 갈라지며 땅이 흔들리고 흔들리며 땅이 취한 자같이 비틀비틀하며 원두막같이 흔들리며 그 위에 죄악이 중함으로 떨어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 <clears throat> 현실에 이들은 많은 두려움과 올무에 빠지고 함정에 빠질 수밖에 없는데, 왜냐하면 이들은 빠져나올 재간이 없어요. 왜냐하면 위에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 이 천체의 아주 그 에, 격변이라는 거죠. 천재지변, 아주 이런 어, 하늘과 땅에 이런 질서가 다 무너지고 천재지변이 이렇게 생기는, 예, 그래서 갈라지고 예, 흔들린다고 그랬어요. 마치 노아 시대에 아무도 그 홍수를 피할 수가 없었던 것처럼 통째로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서 결국 이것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이다. 그날에. 그래서 그날에 하나님께서 높은 데에서 높은 군대를 벌하시며, 그것은 하나님이 어, 땅에서는 땅의 왕들을 벌하신다. 이것은 하나님의 총체적인 그 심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이걸 벌하시되 당장 하진 않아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거기 죄수가 깊은 옥에 모임같이 모이게 되고 옥에 갇혔다가 여러 날 후에 형벌을 받을 것이다. 네, 당장은 안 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하실 때 그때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이걸 이사야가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에 있을 때 동시에 영광이 드러난다. 그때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로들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실 것이다. 이 장로라는 것은 특별히 하나님 나라 백성을 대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들 앞에서 영광이 드러난다. 우리는 이 말씀, 지금 우리 이십사 장의 말씀을 쭉 보면서 아, 우리가 생각할 것은 우리에게는 그 최후 심판이 있어요. 이때도 마찬가지죠. 이 이사야는 최후 심판을 바라보고 있어요. 지금 세상은 아주 멋대로입니다. 그러나 계속 이대로 지속되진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멋대로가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질서가 있고 하나님은 공의가 있기 때문에 멋대로 되는 세상에 대해서 참고 참고 참지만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까지는 우리는 <clears throat> 이 땅을 살면서 불순종과 아주 그 질서가 다 깨진 것과 막 뭐 자녀가 막 부모한테 덤비고 막 이래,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싸우고 부부가 막 싸우고 헤어지고 뭐 많은 이런 모순들, 우리는 죄악이 가득한 땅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우리는 신음과 고통 중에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 이걸 좀 꼭 인식하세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가 행복하고 좋다고 그래서 자꾸 이 땅에서 자꾸 뭔가 우리가 파라다이스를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로 이 땅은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엉망이 엉망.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다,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벌어지는 삶에 대해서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어떤 데 악한 사람이 더 잘 살아요. 회사에서도 그렇고 우리 뭐 정치하는 사람들 보면 악한 사람, 속이는 사람이 <clears throat> 더 잘 살고 악인이 득세하고 어처구니 없는 일이 항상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공의대로 되지 않아요. 그 나쁜 사람이 오히려 지금 더 잘 살아요. 야, 저 나쁜 사람 사람을 이렇게 많이 죽여도 뭐 골프 치러 다니고 뭐 떵떵거리며 살고 말이죠. 좋은 차에 좋은 집에. 이 땅에 참 억울한 일이 많아요. 어, 곳곳에서 어떤 뭐 병원에서도 그런 일 생길 수 있고 의사가 뭐 잘못해서 오진을 해갖고 뭐 죽는 수도 있어도 그거에 대해서 제대로 해도 뭐 안 받아주고 뭐 또 막 싸우고. 지금 우리 얼마나 이 지금 변호사들이 많습니까? 예? 이 법원 여기 우리 전도하러 가다 보면 아, 세상에 억울한 일 당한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분하다 이거예요. 뻔한데 지금 돈이 없어서 지금 밀리고 말이죠. 당하고 있고 막 이런 것도 많아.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요. 예. 뭐 이런 일이 세상에 있을 수가, 뭐 세월호 문제도 그렇지만 뭐 많은 문제들이 그러고 나서 그거에 대해서 또 막 책임도 안 지고 막 <clears throat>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내 나의 무슨 뭐 결혼 문제라든가 이럴 때도 좀 어처구니 없는 사람한테 당해서 막 상처를 겪어야 되고 배신 때리고 또 회사에서도 아니면 또 자기 친구한테 돈 빌려줬다가 당하기도 하고 뭐 어떻게 막 그래서 어떤 사람 우울병에 걸려서 말이죠. 그래서 막 술 먹고 그냥 하는 사람도 있고 친구에 어떻게 어 그냥 꼬심을 당해가지고 어처구니 없는 일을 많이 당하지 않습니까? 또 이단들이 막 신천지 막 속여가지고 그 멀쩡한 사람 끌어들여서 지금 공부하고 미래 준비해야 되는데 왜 늙은 일을 갖다가 재림주로 믿고 지금은 공부도 안 하고 지금 이 중요한 시간에 그리고 나중에 이런 일이 다 있단 말이죠. 유괴를 당하기도 하고 어쩌다가 애를 잊어버리기도 해서 너무 하여튼 이 땅에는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 뒤집어 씌우는 일도 많습니다. 뭐 층간소음 때문에 또 막 문제가 있고, 내가 분명히 잘했는데도 막 내가 가해자가 되기도 하고 뭐 많아요. 오해받을 일도 많고. 예, 우리는 이제 이러한 땅을 살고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이걸 받아들이세요, 여러분. 이 땅은 실낙원의 땅. 예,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움직이는 곳, 통치하는 곳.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정말 실망스러운 일이 많아요. 그거 다 따지면 우리 매일 그냥, 우리가 주님 몰랐으면 그냥 술이나 퍼먹고 그냥 폐인처럼 살 수밖에 없는 이런 아주 부조리 모순 이런 거 많단 말이에요. 세상에 대해서 여러분들 또 뭐 실망은 하겠지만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마치 우리가 이 성경을 모르는 자처럼. 성경은 오죽하면 하나님이 쓸어버리려고 그랬겠습니까? 그래서 자꾸 쉽게 이민 간다고 그러지 마세요. 아, 이 한국 못 게. 나 이 나라 싫어. 하면 다른 나라 가봐도 다 마찬가지. 예, 안 가봐서 모르지만 가보세요. 다 마찬가지예요. 다 거긴 거기들의 문제가 있어요. 너무 흥분하지도 마세요. 세상은 원래 이 모양입니다. 그래서 뭐 인터넷 뉴스나 이런 거 보고 아니 이럴 수가 하면 혀를 끌끌 차고 그것도 한 번만 하세요. 원래 그 모양이니까요. 정말 너무 엉망이에요. 얼마나 못된, 이제 저 같은 경우 이제 이사를 많이 다녀보니까 주인들 얼마나 못된지 몰라요. 탐욕스럽고 전혀 배려하지 않고 자기 입장만 생각하고 남이 되든 말든 자기만 생각하고 얼마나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걸 인정하세요. 이 땅 엉망이고 공의대로 잘 안 돼요. 그 안에 또 해보려면 또 누가 싹 뒤집고 말. 그러나 우리는 믿는 건 뭡니까? 오늘 이런 말씀, 어떻게 보면 심판의 말씀이 좀 두려울 수도 있긴 하지만 심판이 있다는 게 얼마나 이게 복음인지 몰라요. 예. 그 심판이 있은 이후에야 사람들이 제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통치가 드러나는 거, 영광이 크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회사 일 때문에 너무 말이 안 돼서 나 이거 그냥 싸워야 돼서 끝까지 법원, 이거 그런 사람 굉장히 몇 년째 완전히 폐인되다시피 하면서 그냥 분해가지고 그 분노 때문에 술 먹으면서 그냥 싸우는 거예요. 몇 년 동안 다 망했어요. 이걸, 이걸로 그냥 끝내는 거예요. 많아요, 그런 사람들. 억울한 사람들. 우리가 에, 기본 우리의 자세는 참으셔야 됩니다. 예. 때로는 뭐 배우자에 대해서도 막 어떻게 나 이런 사람인지 모르고 결혼했는데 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참 억울한 일 참 많은데 세상에 대해서 어, 너무 힘들긴 힘들지만 너무 힘들어하지 말란 말이에요. 조금 힘들어하세요. 너무 힘들어하지 말라요.
그날 우리 경건한 신자들은 그러나 우리는 위로받을 날이 있어요. 지금 이 땅에서 혹시 못 받아요. 억울해 우리는. 아, 분해. 그냥 막 너무 억울해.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디 있어요. 그래도 너무 흥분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위로를 받을 날이 온다는 거예요. 심판 주신 하나님이 분명하게 살아계심으로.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날 모든 것이 다 밝혀지고 억울함이나 오해나 슬픔이나 상처가 다 싸매어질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참 소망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사는 거야, 이 땅에. 그렇지 않으면 참 더 살고 싶지 않아, 이 땅에서. 우리, 그러므로 우리의 관심이, 저와 여러분의 관심이 항상 그날에 있어야 돼. 이거는 죄 많은 세상 뭐 도피하는 현, 도피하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정말 우리는 온전한 그 샬롬, 온전한 공의, 예? 모든 것이 제대로 된 그날 회복, 그거는 주님이 오셔야 되지, 주님이 다스려야 되지, 어떻게 이 땅에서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이 나그네 길을 가면서도 항상 그날에 관심을 가져야 돼. 주님 만나서 할. 그리고 동시에 우리는 그러니까 그날을 생각한다면 당연히 사는 날 동안 제대로 살아야지, 그날을 주님 만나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경건하게 살아야 되고, 경건하게만 살면 안 돼요. 열심히 나는 기도 생활하고 말씀, 열매를 맺어야죠. 뭐 했냐고 이제 주님 물어보실 거예요. 건강 주시고 시간 주시고 때로는 물질도 주시고 생각할 수 있도록 하고 보는 눈, 시력 주시고 말할 수 있는 언변을 주셨는데 너 그거 갖고 뭐 하다 왔냐? 우리 각자 하나님 주신 소명이 있어요, 여러분들. 비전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 이루고 주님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한 가지만 더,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볼 때마다 꼭 생각해야 돼요. 심판, 최후로 남은 하나님의 약속이죠. 아무도 피할 수 없는 심판. 우리는 이 심판을 생각하면서 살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을 볼 때, 직장 동료들을 여러분 볼 때 이 사람 승진 잘 된다고 부러워하거나, 저 사람 돈 많이 벌었다고 부러워하거나, 저 사람 자식들은 뭐 명문대학 다 갔다 이런 거 부러워할 것이 아니고, 아니면 저 사람은 남편을 잘 만났다, 뭐 아내를 잘 만났다 이런 게 아니고, 그들의 시시각각 다가오는 그들의 최후의 운명에 대해서 우리가 불쌍한 마음을 갖고 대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직장에서 혹은 학교에서 사람들 볼 때 어떤 마음을 갖고 보았습니까? 예. 우리가 그들에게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심판을 확실히 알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더 눈물이 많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기도할 때 특별히 좀 내가 주님 만날 그것을 좀 집중적으로 만날 때 부끄러움 당하지 않을 만큼 나는 나에게 현재 주신 달란트를 내가 다 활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이 땅에 대해서 너무 기대하고 해서 괜히 자꾸 낙심하고 그러지 말고 이 땅은 원래 그렇게 가는 거예요. 예. 우리가 너무 내가 힘들어하지 않았나. 조금 힘든 건 좋아요. 너무 힘든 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상한 거예요. 주님이 다스리지 않는 땅이 이룰 수밖에 없다는 거. 그리고 이 땅에서 심판을 모르는 저 아무 소망이 없는 사람들에 대한 불쌍한 마음이 나에게 얼마만큼 있는지 우리가 오늘 좀 기도할 때 그걸 여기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신앙의 자유 허락하셔서 이렇게 마음 놓고 말씀 보며 또 기도할 수 있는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며 정말 내가 주님 만날 때 부끄럼 당하지 않을지 우리 하루하루의 삶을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